보통 이제 여드름이 나기 시작하면은 좋다는 뭐 에센스, 세럼 많이 바르기 시작하시는데 제발 여드름 피부라고 하더라도 이것저것 챙겨 바르지 마시고. 안녕하세요. 피부과전문의 최혜진입니다. 성인 여자 여드름 왜 이렇게 치료가 어려운 걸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여드름의 발생 원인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죠? 피지 분비 증가, 이로 인해서 모공이 막히고 여드름균이 증식하고 염증 반응이 생깁니다. 사춘기 여드름의 경우에는 안드로겐 호르몬 때문에 피지 분비가 증가하는 요인이 굉장히 많이 작용하죠. 굉장히 염증으로 진행하는 사이클이 빨라져서 이 차적으로 색소 침착, 흉터 발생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사춘기 여드름의 경우에는 불을 조금 빨리 꺼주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고등학교 삼 학년이었는데 유월 달쯤에 공부에 집중이 안 된다고 해서 병원에 왔어요. 사실 저는 고삼들은 치료를 좀 뒤로 미루는 편입니다. 수능이 끝나서 조금 마음이 편한 다음에 치료를 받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얘기를 했는데도 이 친구가 부득불 치료를 원해서 치료를 하게 되었는데요. 운이 좋게 이 친구가 한 두 달 만에 여드름이 좀 가라앉고 잡혀서 다행히 좀 피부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공부를 평소에 굉장히 열심히 하던 학생인데 이런 학생들조차도 굉장히 여드름 때문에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뜯고 피나고 이런 것들을 반복하다 보니까 제대로 집중할 수 없었던 것이죠. 어쨌건 사춘기 여드름은 불이 막 나고 있는 상황이지만 무언가 수단 동원을 많이 하면은 그 불도 끄는 게 오히려 쉽습니다. 하지만 제가 어려운 것은 성인 여성의 여드름인데요. 비유를 한다고 하면은 화산 폭발은 끝났는데 용암이 계속 삐질삐질삐질 나오고 있어요. 굉장히 여드름을 유발시키는 요인들이 계속 생기는 것이 문제인데 바로 생활 속에서 오는 요인들을 우리가 완전히 컨트롤하지 못해서 이런 일이 생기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일단 제일 먼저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화장품, 화장품 쓰는 습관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가짓수를 단촐하게 하셔야 돼요. 보통 이제 여드름이 나기 시작하면은 좋다는 뭐 에센스, 세럼 많이 바르기 시작하시는데 그런 오히려 기능성 제품이라던가 아니면 우리가 항염 성분이 들어있는 것 중에서 자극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발 여드름 피부라고 하더라도 이것저것 챙겨 바르지 마시고 내 피부 타입에 맞는 보습제를 한 개 딱 잘 쓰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계속 난다 그러면은 기초 제품이 아니고 다른 데서 원인이 올 수가 있어요. 헤어 제품도 많이 쓰시죠? 제 환자분 중에 있는데 이분은 제가 화장품 가짓수를 줄이라고 말씀드렸더니 칼같이 로션밖에 안 바르시던 분이었거든요. 근데 또 삐질삐질 여드름이 나기 시작합니다. 주로 자고 일어나면 농포가 잡힌다는 거예요. 그럼 나이트 케어에 문제가 있다는 건데 나이트 케어로 하시는 제품은 로션밖에 없다고 하셨어요. 그럼 뭘까요? 바로 샴푸를 저녁에 하시는 건데요. 이분의 요인은 샴푸 이후에 바르던 헤어 제품에 있었습니다.
머리가 굉장히 기신 편이었거든요. 에센스나 이런 걸 바르고 주무시죠. 그런 경우에 에센스가 약간 베개닛에 묻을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이제 베개 커버나 이런 것도 굉장히 자주 세탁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밤에 머리를 감으시는 경우라면 머리를 잘 말리시는 것만으로 충분하고 헤어 제품이나 이런 것을 안 쓰시는 게 얼굴에 나는 여드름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는요, 이 환자분도 화장품 루틴을 굉장히 이렇게 심플하게 잘 바꾸셨는데 삐질삐질 여드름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뭘까 생각하다가 뷰티 디바이스 혹시 쓰시는 거 있는지 여쭤봤어요. 아니나 다를까 한 달 전에 선물을 받아서 이렇게 롤링하는, rubbing하는 방식의 고주파를 쓰고 계시더라고요. 물론 뭐 그런 것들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laughs> 있을 수도 있겠지만 여드름 피부의 경우에는 그런 자극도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뷰티 디바이스도 사용을 안 했더니 여드름이 조금 덜 나기 시작했습니다. 굉장히 내 피부가 좋아지기 위해서 했던 많은 것들이 실제적으로는 내 여드름을 더 많이 생기게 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경우도 있어서 이런 메이크업 루틴, 스킨케어 루틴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작업이 늘상 필요하고요. 또 두 번째, 음식이나 수면 습관 이런 데서 오는 것들도 영향이 큽니다. 여성의 여드름의 경우에는 특히나 굉장히 많은 구멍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막아주는 작업이 필요해서 그만큼 치료가 어려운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원인을 잘 알고 있으면 우리가 그만큼 치료도 쉽겠죠? 뭔가 조금 치료가 잘 안 되는 경우의 여드름이라면 아, 내 루틴 중에 어떤 게 잘못됐을까 한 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